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녀 배우이자 한때는 전국민의 첫사랑, 지금은 로코, 멜로의 여왕으로 자리 잡은 배우 손예진. 손예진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멜로뿐만 아니라 코믹, 호러, 스릴러 등 다양한 작품 활동으로 연기 변신을 거듭하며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 영화 속 배우 손예진이 소화했던 서로 다른 매력의 캐릭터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안 마시면?
볼일 없는 거지. 죽을 때까지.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 나 곧 모든 거 잊어버리게 될 거야. 자기가 내 옆에 있어도 왜 있는지도 모르게 된다고. 내 머릿속엔 자기가 없는 거야. 나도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인질들 죽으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여덟 살, 여섯 살 애들이 있어. 그 애들 잘못되면 당신이 책임질 거냐고.
민태구 씨도 어릴 때 착한 어린이였나요? 가족들이랑 추억 같은 거 없으세요? 부모님이나 형제들과.
쓸데없는 소리 집어치우고 좀 제대로 된 질문을 해봐요.
왜 나를 다시 부른 거죠?
그렇지. 알고 싶어요?
그럼요.
나인 일렉트릭스 구반수 회장. 불러와요. 그럼 왜 채윤 씨 불렀는지 알게 될 거야. 시간은 한 시간.
사랑하다가 누군가 먼저 마음이 식잖아? 그래서 헤어지고 싶잖아? 그럼 이렇게 가만히 나뭇잎을 내민대. 나에게는 당신이 이렇게 가벼워졌어요. 그럼 상대는 그 뜻을 알고는 말없이 떠난대. 여기서 플라티니까 왜 나와? 화만 내고 생각도 안 해보고 내가 무슨 별을 따달래 달을 따달래. 난 그냥 남편만 하나 더 갖겠다는 것뿐인데.
미안해 아빠, 이런 의심해서. 그래도 직접 대답을 듣고 싶어. 그러니까 이번만큼은 거짓말하지 말고.
너 어떻게 나한테?
어차피 아빠라고 해도 나 신고 못해. 그러니까 안심하고 사실대로 말해줘. 아빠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용서라도 빌어. 인간이라면 용서라도 빌어. 잘못했다고 용서라도 빌어. 나와서, 나와서 용서라도 빌어. 애한테 잘못했다고 용서라도 빌어. 아니면 우리 여기 그냥 같이 죽어버리자. 어차피 나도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으니까 우리 같이 죽어버리자.
누구야?
맞을 때 아팠죠?
아팠죠.
그거 꿈 아닌데.
응?
댁질 잘 때요. 죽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 모르죠. 찾아와가지고는 자는 사람은 이러고 봐요. 가끔 가위도 눌러주고 목도 막 이렇게 조르고 하면 다들 악몽을 꾼다고 생각하지. 다 꿈인 것 같죠. 왜 나를 불렀냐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설명을 하잖아요.
왜?
아니,
당신 나를 알아? 나를 알아? 내가 어떤지, 내가 얼마나 아픈지, 내가 얼마나 힘든지 당신이 아냐고.
일단 이거부터 좀 놓고. 어, 아니, 아니 왜?
당신이 아냐고.
마지막으로 물을게요. 그날 밤에 우리 민진이 아빠가 누구 만났는지 정말 몰라요?
예, 모릅니다. 정말 모릅니다, 사모님.
노재순이 버리고 여기로 왔으면 우리가 믿어도 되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해봐요. 우리 끝났고 선거고 정치고 뭐고 이제 다 필요 없어. 당신이 내 새끼 죽인 거야.
제발, 제발 이성적으로 생각하자. 어?
이성적으로 생각하자고? 솔직히 사무국장이 동정표 따내려고 내 새끼 죽였는지도 모른다고 나는 생각해. 아니면 당신이 선거에서 이기려고 사람 시켜서 내 새끼 죽였나? 아! 미친 동네에서는 아무도 믿으면 안 돼. 여기는 희상주 인간 씨앗 보다가 근본도 없고 썩어빠진 동네께. 꺼져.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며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배우 손예진. 앞으로는 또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늘 기대되는 배우입니다.